예, 안녕하세요. 홀리입니다. 며칠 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요. 지금 루기아 레이드에서 코바르온, 테라키온, 비리디온 이 세 마리 레이드로 이렇게 바뀌었고요. 요번에 세 번째 풀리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저번에 두 번째 했을 때부터 이로치가 풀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거는 코바르온이고요. 기존에 있던 색깔은 좀 청록색 같은 느낌인데 제일 안 좋다고 소문이 났어요. 근데 이로치는 좀 몸 색깔이 파란색에 뿔이랑 날개 부분이 형광색이고 좀 그냥 이쁘진 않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테라키온이고요. 세 마리 중에서 제일 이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전체적으로 다 틀리고요. 뭐 발톱 빼고는 뭐 다 틀리다고 보는데 저는 이 친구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유일하게 바위타입 2위로 해서 거대 콧볼이 암석포가 없다면 테라키온을 쓰셔도 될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비리디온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이 친구는 기본이 이렇게 초록색입니다. 하지만 이로치 색깔은 거진 다 핑크라고 해야 되나 빨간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 정도로 보여지고요. 모두들 이로치 득하시길 바랍니다. 항상 응원합니다.